좋은데 입양 가라. 시추야, 시추야. 오늘은 자원봉사를 하러 갑니다. 어디로 가냐면 여주에 반려동물 테마파크라는 곳이 생겼어요. 생긴 지 좀 됐는데 거기 이제 반려마루라고 하는, 부르는 건지 아무튼 복합센터인데 거기에 이제 유기견 보호센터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서 가까워서 집에 근처에 있으니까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자원봉사를 많이 해본 건 아닌데 화성 그 불법 번식장에서 구조된 애들이 이렇게 전국으로 흩어졌는데 여주에도 왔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서 뭐 강아지들이랑 놀고 이런 거는 못하겠지만 강아지들 대소변 치우고 뭐 그런 걸 하지 않을까요? 저도 처음이라 잘은 모르는데 오늘 가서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가게 됐습니다. 근데 자원봉사 하고 나면 마음이 좋을 것 같진 않아요. 왜냐면 다 귀여울 거고 또 집에 데려오고 싶을 거고 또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아서 과연 어떨지.
바닥이 지금 저희가 많이 미끄러워요. 방수 바닥이다 보니까. 그래서 뛰게 되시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넘어지시거든요. 하고 보호견이 뭐 어디 도망간다고 해서 나갈, 나갈, 나갈 수 있는 곳이 없으니까 좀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 주시고 활동하실 때도 좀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생겼다. 진짜. 데리고 가고 싶다. 아유, 얌전해. 아이고, 얌전해. 얌전해. 왜 이렇게 얌전해? 응?
이렇게 좋아해요. 그러니까 소심한 애들이 있어요. 사람 아직도.
세 마리나 있네.
가자, 가자, 가자. 옳지, 잘 나가네.
아, 들어가면 어떡해.
가자, 가자. 잠시만요. 앞에 좀 더 빼고. 예. 안 나오면 내버려 두십시오. 아, 안 나오면.
와, 시츄 진짜 많다. 어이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어휴. 시츄야, 시츄야. 어휴. 어휴. 시츄 어딨어, 시츄.
만져줄 수가 없네.
응.
<laughs> 얘는 완전히 이렇게
이게 완전 곰이야.
<laughs>
무서운가 봐.
음, 얘가 참 겁 많은 것 같아.
데려가 달라고 이렇게 하는 것 같다.
어, 집에 가자.
집에 가자.
야, 가자. 넌 내가 들어.
<laughs> 집에 가자. 거의 시츄 열 마리랑 거의. 아, 너희 새끼구나. 아이고. 어. 그래도 여긴 다행이다. 따뜻해서. 아이고, 아이고. 좋은데 가라. 여기서 입양 돼가지고. 응? 참 안 짖어 시츄도. <laughs> 아, 너희들은 되게 조용하다. 숨이
얘 좀 만져봐. 만져봐.
좋은데 입양 가라. 여기는 이 동에 있는 애들은 그 입양 준비가 된 애들이라고 하더라고요. 얘네들은 예뻐서 분명히 입양을 잘 갈 거야. <laughs> 아유, 짖지도 않고 순해. 음, 음, 잘, 잘 살아라. 응? 응. 자원봉사를 끝내고 나왔는데, 아, 영 마음이 좋지가 않습니다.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요, 유기견이. 처음 왔을 때 마음이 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, 봉사나 유기견 입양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 여주 반려동물 반려마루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원봉사도 해보시고 강아지도 데려가고 가서 망치랑 후추랑 산책시켜주고 놀아야죠. 반려마루 옆에가 바로 아울렛이거든요. 자원봉사 하시고 가시는 길에 그래서 쇼핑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괜히 승질 부려 장난감한테 왜.
왜 그러는 거지?
밥 잘 먹고 놀다가 괜히 승질 부려 왜.
어, 귀여워, 후추.